갈까 산책? 요즘 아주 날씨가 아름다운 날씨가 계속 <laughs> 이어지는 <laughs> 가운데 깐돌이랑 오늘 또 깐돌이 여기 장미꽃에다가 어, 물 주고 있네. 이거 우리 친절한 깐돌씨. 응? 이게 장미꽃인가? 아무튼 친절한 깐돌씨입니다. 날씨가 요새 엄청 덥네요. 오늘 깐돌이랑 또 저기 계곡, 계곡 가갖고 서머 바캉스 좀 해야겠네요. 아이고, 순복이랑 복순이도 같이 산책하면 좋을 텐데 견주분께서 산책을 못 시킵니다. 아무튼 상황이 그렇게 되네요. 같이 좀 어차피 저도 산책하는 같이 산책하면 좋은데 이렇게 여의치가 않네요. 그나마 깐돌이는 이제 견주분께서 허락을 하셔가지고 같이 산책을 할 수 있는 동료가 됐습니다. 저도 산책하면서 심심하지도 않고 깐돌이도 뭐 산책하면서 어 잠깐 콧바람도 쐬고 아마 이렇게 나쁘진 않을 겁니다. 깐돌이가 반겨주는 거 보면 항상. 깐돌이도 거기 아무데나 오줌 싸면 안 된다 너. 혼난다 혼나. 아이고 깐돌이요. 깐돌이 종종 냄새가 나나 보네요. 어? 아름다운 암컷, 암컷의 향기가 어, 거기서 솔솔 풍기냐. 어, 발 똑바로 해라. 네. 아이고 날씨가 아름답습니다. 아름다워. 풀릴 기미가 안 보이네요. 다음 주까지. 혼나 임마. 빨리 와요. 혼나요. <laughs> 그만 좀 물 좀 주면 안 될까요? 깐돌이? 깐돌이! 친절한 깐돌씨입니다. 꽃이나 나무나 풀이나 목마를까봐 깐돌이의 오줌으로 아주 영향을 주고 있네요. 아, 글로 나오면 되냐? 아이고 깐돌이 일로 와요. 여기 차 많아가지고 위험해요. 빨리 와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날씨가 아름답게 덥습니다. 꼬리 짧은 고등어냥이는 카페 안에서 아마 에어컨 바람을 <laughs> 쐬면서 아주 <laughs> 상전처럼 있겠네요. 카페 손님들을 응대하면서. 안녕하세요. 아, 날씨가 너무 덥네요. 계속.
아, 지옥이야, 여기는.
예, 풀리지가 않아, 저녁에도.
네,
예. 수고하십시오.
예.
<laughs> 날씨가 너무 덥네요. 아이고. 가자, 여기. 어, 혼난다. 일로 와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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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. 아, 이놈의 날파리, 요거, 요거, 요거. 여름만 되면 아주 날파리가 눈가에 달라붙는 게 아주 신경 쓰이네요. 그래도 좀 그늘에 있으니까 어, 좀 살만하네. 와, 요새 같은 날씨에 햇빛 제 장시간 노출되면 아주 그냥 바로 요단강 건널 것 같습니다. 아, 그나마 여긴 지금 이쪽 구간은 지금 햇빛이 안 비쳐갖고 산책할 만합니다. 그리고 깐돌이는 여기 바로 앞에 계곡 있어갖고 거기서 목도 축이고 몸에 있는 열기도 계곡물로 잠깐이라도 씻겨주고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 땅에 아기 고양이가 있나 모르겠네요. 아기 고양이 있으면 잠깐 보고 가야겠네요. 아기 고양이 간식도 좀 주고.
깐돌이가 영역 표시를 엄청나게 합니다. 하려고 하는데 오줌도 안 나옵니다. 저거 깐돌이 하도 오줌을 그 영역 표시 다 해놔갖고 오줌 나오냐? 큰일 났네요. <laughs> 지금 뭐 하는 짓일까요? 아이고.